좋은 아침입니다. 징암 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상황이 좋고 주어진 여건이 좋을 때는 누구나 긍정적인 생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신감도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감과 긍정하는 힘을 키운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주변 상황에 의존한 결과로서 상황이 나빠지면 모두 물거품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긍정력과 자신감을 키운 것이 아니라 의존증을 키웠을 뿐입니다. 상황이 정말 나쁘고 주어진 여건이 형편없을 때 긍정력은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성공이란 모든 것을 다 갖추고 태어난 사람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참으로 어둡고 처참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긍정력을 키운 사람이 결국 성공하였을 때 드라마틱한 성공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긍정력을 일으키며 드라마틱하고 성공적인 하루 시작해 보실까요? 감사합니다.